저기 뭐고 오늘, 예, 오늘 저기 인챈트 공개했더라고요. 3명이나 줬다고, 3명이나. 근데 동시에 발표를 한 것 같더라고. 볼까요? 여기 계시네요. 예. 키마연님, 연보민님, 브이찬님, 댕규님은 매니저인가요? <laughs> 아, 내가 너무 돋보이긴 하다. 키마연님, 예. 남의 기세, 와, 이쁘시다. 어머. 연보민님, 어? 브이찬님, 단발이신가? 아, 절대 그런 의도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댕균. <laughs> 아씨, 아, 이거 좀, 아, 누가 느낌 이상하다. 댕균. 내가 알기로는 키마연님이 97년생인 걸 알고 있거든. 28살이시네. 아, 2021년 아프리카에서 BJ로 이제 방송을 시작했다. 네츠코 코스프레. 이거 영상 없나? 연보민님 94년생. 아, 뭐야, 도원씨랑 악녀 누나랑 이제 같은 개띠네요. 문단피요? 문단피가 뭐야? 혹시 제가 아는 그겁니까? 문신, 담배 피는, 아, 피어싱. 별명이 문단피인 거죠? 그냥 진짜 그게 그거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이제 밈, 그치, 밈 같은 거겠지 뭐. 네, 사실 다 아십니다. 술 좋아하시나? 술은 안 좋아하시나? 주 콘텐츠는 저스트 채팅, 조합 게임이며 종종 이제 공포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과 기싸움, 티키타카, 가이드컵을 한다. 유튜브 채널 2개 모두 자신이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편집 또한 직접 하고 있다. 와, 이거는 리스펙. 5년 동안 저도 혼자서 편집해왔지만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이거는 진짜 리스펙하네요. 뉴페이스 15조 참여 이후 EDE가 뭐야? 뒤지게 이쁘긴 하네. <laughs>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불찬님. 어? 안 눌러지네? 나무 이렇게 아주 웃으시나? 아, 팔로우가 적어서 다시 보기를 한번. 예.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방송 경력은 트위치 19년에 이제 11월 5일부터 방송 시작하셨고, ISTP 나이 민첩한 09년생 24살 09년생이 들어왔는데, 아, 예. 아, 어? 야, 아, 야, 아, 야, 반갑다, 친구야. 아유, 야, 아이고, 야, 이게 또, 아, 좋네요. 예, 아, 댕균이랑 09년생이라고? 그라, 니은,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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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무슨 말이야? 오죽하면, 차보의 형, 고스타의 형님, 맥크리 이사님도 그렇고, 말이 못 놓겠대. 저 말투가 너무 아지스러워가지고 자기보다 형 같대.
신입이시.
FPS는 발로란트 말고는 없나 보네.
그래서
나 죄송한데 옆에 좀 있을게요. <laughs> 예, 예.
야무진데? 하면 이 게임 엔딩이야.
얼굴 차이 많이 난다. 야!
이거 어떡합니까?
차이 안 나, 임마!
그래가지고 기본 돌아왔습니다.
놀랍게도 둘은 동갑이다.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빨간 약 아닙니다.
<laughs>
케미슈.
나는 땡땡을 잘해요. 나는 땡땡을 잘해요. 예, 그 이제 뭘 잘하시냐. 게임의 엔딩을 꼭 봐야 하는 끈기, 댄스 리액션. 춤 안 추시나?
좀 제 캠을 키자마자 나온 건데, 그래서
뭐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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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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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어디다 놔야 돼, 이거?
정말 놀랐어요. 아, 긴장이 되네요. 신입 막내 브이차입니다. 킨 김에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막내입니다.
아! 해! 짜! 와, 잘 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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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메가데리, 유유유유유유유유. 메가데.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윤이야, 이거? 아, 그래? 깡패 노래구나. <laughs> 뭐야, 이렇게 잘해. 나이도 경력도 인챈트 막내지만 기죽지 않고 열심히 해내겠습니다. 아, 예. 일단 막내 아니지 생각해보면 나 둥그레 불찬니. 아, 맞네. 얼굴이 막내가 아닌데요?
이거는 이제
개새끼야. 시청자분들이 평소 많이 언급해주시는 인챈트 평균의 본인 점수의 채점을 아우 너무 낮게 주셨네. 뭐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댕균애가 이제 인챈트 평균은 이제 몇 점일까요? 예, 솔직하게 예, 한번 2.789, 2.3 3점 점수를 줘야 돼? 5점은 아님. 1.8. 야, 이 씨발 뭐야 이거 점수 왜 이래. 아, 그만하세요. 예, 그만하세요. 예, 멈춰. 예, 멈춰.
다 할 수 있는 장르거든요.
쿡방.
그래가지고 그걸
쌀 제보가 뭐야? 쌀? 아, 썰 제보. <laughs> 아이고, 아야, 아이고, 아, 미안합니다.
계속 유지하고 싶어서 종합게임 콘텐츠는 계속 유지를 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자체
아유, 잘못 봤어요. 아직 채널이 아직 없으시구나. 유튜브 편집자분을 구하고 저도 유튜브. 아유, 뭐 저기 불찬님 궁금하시면 저한테 말씀 주십시오. 제가 예, 유튜브를 이제 5년 동안 혼자서 해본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이제 지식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도 제가 이제 그 누구야 둥그레 예, 그 새끼한테 제가 여러 가지 특점 약간 좀 많이 알려드렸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약간 잘 나왔잖아요. 조회수 보니까. 예, 뭐 걱정 마시고요. 그런 부분은. 네.
입사 전에
건방 떨지 마세요.
네.
깝치지 말자 <laughs> 싶어서 쿠팡 같은 것도 일단 다 밀어놨거든요.
미안합니다. 깝치지 말자. 아, 예, 이분도 똑같은 말 하셨네요. 깝치지 말자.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제 모토는 나대지 말자. 누가 불러도 나대지 말자.
예, 알겠습니다. 아유, 나대지 말자.
뭐가 결정.
소속 크리에이터분들
자, 여기까지, 예, 이제 저희, 이제 또 제 밑으로 세 분이 들어오셨는데, 예. 부사가 왜 나만 이렇게 약간 너무 진짜 말 그대로 그 매니저 같은 느낌 나게 한다. 로드 매니저. 이 참,
다.
이게, 아, 예, 아유, 씨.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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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